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b선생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 페페입니다. 페페코인인데, 일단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꾸준하게 좀 지켜보면서 타점을 좀 잡으려고 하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페페코인이 좀 큰 폭으로 이제 상승을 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는데, 지금 당장 이 가격 자체가 큰 폭으로 빠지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일단 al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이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alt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 dominance 때문이에요. Dominance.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Dominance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dominance 같은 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 게, 비트코인에 대한 앞으로 전망을 좀 미리 예측해서 보여주는 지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뭐 다르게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렇게 좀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도미가 어느 정도 이제 엄청나게 많이 빠졌잖아요. 빠지고 나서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요 구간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 alt에 대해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국장으로만 따지면 이 코스닥, 코스피, 코스닥, 이제 코스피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니에요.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빠지면 alt는 오히려 올라가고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요, alt는 오히려 내려가요. 응? 근데 지난 비트코인은 어떻죠? 뭐 최근에 100K까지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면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줬지만 결국에 지금은 추세는 좀 지켜주면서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비트로만 따졌을 때는 결론적으로 뭐예요? 이 alt들이 최근에도 반등을 못하는 거 아닐까라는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dominance도 같이 봐야 돼요. 무조건 비트 볼 때는요, dominance도 함께 보셔야 됩니다. 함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할 때, dominance가 많이 빠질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 alt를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얘기가 나온 게 있죠. 이 dominance가 많이 빠질 때 무슨 내용이 나왔었죠? 무슨 내용? 결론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서 과매수 구간이다. 과매수 구간이고, 자, 얘네들 한번 빠지면 70K, 80K까지도 빠질 수 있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반등을 하고 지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다시 이러한 말이 싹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고 있죠? alt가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이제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나 비트가 이제 올라가면 오히려 alt가 빠진다라는 건데, 이제 dominance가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기 전까지는 alt가 계속 빠지는 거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죠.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페페나 alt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제 쉬어가는 타이밍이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일단 페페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매집이 좀 많이 들어왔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매집이 많이 들어왔었던 코인이고 다시 한번 올렸다가 눌렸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물량을 모아서 이제 슈팅을 시켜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이러한 흐름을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실제로 보시게 되시면, 자, 최근에 나와준 뉴스입니다. 개인 투자자 페페코인 등 밈코인 대량 매입을 하고 있다. 공급량 감소세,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밈코인이 이번에 불장에서 밈코인이 제대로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밈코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이슈를 잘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페페코인 등 밈코인의 대량으로 축적하고 있다라는 관측이 나왔다. 9일 가상자산 분석가 앤드류 강은 이제 옛 트위터 X죠 통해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밈코인을 대량으로 축적하면서 밈코인의 공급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라고 말했다. 그는 로빈후드는 페페에 상장한 지 20일 만에 전체 페페 공급량의 2.5%를 보유하고 있다면서 이는 비트코인으로 치면 3주 만에 500억 달러치를 매수세가 이제 유입된 것과 같다라는 내용을 덧붙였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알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들어왔지만 결론적으로 과매수 구간이 한번 왔다라는 부분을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들어오니까 어느 정도 물량을 털어먹고 물량을 추가적으로 모아서 다시 한번 쏘아 올려줄 수 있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페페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새 150%가 급등을 했고 암호화폐 순위 20위까지 좀 진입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자, 그러한 상황이었죠. 자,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다시 한번 눌리는 게 좀 살짝 아쉬운데, 지금 중요한 건 뭐죠? 결론적으로 앞으로 페페코인에 대한 타점, 이 타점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알트 같은 경우에 저는 이번 불장, 이번 비트코인 불장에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알트는 전체적으로 딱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아무거나 코인을 사면 기본적으로 3배에서 4배 정도는 기본적으로 먹고 갈 겁니다. 기본적으로 먹고 갈 거예요. 근데 차이점이 하나가 있겠죠. 어느 코인은 3배에서 4배, 어느 코인은 30에서 40배, 어느 코인은 300에서 400배. 자, 이러한 차이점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페페 코인 같은 경우에는 3, 4배에서 끝나는 코인이 아닌 그 이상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30배, 40배까지도, 그리고 그 이상까지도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하게 말씀을 드릴 내용 한 가지, 이게 뭐가 있냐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불장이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항상 불장일 때 나와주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 몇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몇십억이 됐다. 응? 몇십억이 됐다. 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사람들이 꼭 몇 명씩 나와주면서 뉴스가 올라옵니다. 그죠? 근데 이러한 부분을 또 보게 되면 어떠한 부분이죠? 거의 대부분 알트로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 뭐죠? 결론적으로 지금 이제 비트코인으로 이제 몇십 배, 몇백 배 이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자체가 한 주에 1억 4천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제 너무나도 좀 부담이 되는 가격이 됐고, 어차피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주 가격이 1억 4천이라고 1억 4천이라고 1억 4천이 있어야지만 매수를 할 수 있는 뭐 그러한 상황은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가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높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싼 가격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알트와 밈코인 같은 경우에를 매수를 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을 찾고, 페페 같은 경우에도 0.0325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떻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 굉장히 가격적으로 봤었을 때는 저렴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1이라는 숫자가 찍히게 된다고 하면 얘네들 몇 배 오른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큰 상승이 나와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근데 저는 이러한 부분까지 충분하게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페페 관련해가지고 뭐 정보나 내용 이런 게 굉장히 많지만 결론적으로 이 비트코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그죠? 그리고 저스틴 선 같은, 자, 이러한 인물들이 언급을 하는 이러한 관련주도 손꼽혔을 때 어느 정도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자, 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파워포인트를 좀 준비를 해놨고 역대급 히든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 관련된 코인이고요. 일정과 재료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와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관련해가지고 ERC를 기반으로 제작한 코인이고요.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최소한 못해도 20에서 30배는 날아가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 옆에 있는 번호 010-2703-1271 번호로 B라고 한 글자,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일정과 재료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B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